훈민캐드 건축 메뉴얼 버전입니다. Layer를 관리하는 메뉴 중에 우리가 아주 많이 쓰는 그 명령어인데요. Layer 각각을 이제 on 시키고 off 시키고 하는 것, 이것을 지금 알아보겠습니다. 이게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빨간색으로 해놨어요. 자, layer를 끄면 화면에서 안 보입니다. 그래서 하나를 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하나를 끄는 게 LFF예요. LFF 하면 내가 선택한 거 요 치수 볼게요. 이게 뭔지는 몰라도 찍으면 그냥 없어져 버려요. 안 보여요. 눈에만 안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고 층을 켜는 거, 전체 layer를 on 시키는 거예요. LO, 그래서 LO, layer on 하면 전부 다 켜집니다. 그러면 하나만 빼놓고 다 없어져 버려. 왜냐면 다 전부 다 없어져 버리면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. 그게 이제 LF예요. LF. Layer off의 LF. 그래서 dimension만 남겨두면 dimension만 남았죠? 다시 LO. LO예요. 자, 이거 그냥 껐다 키고 껐다 키고 하는 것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. 복잡할 때. 도면이 복잡할 때요. 그런데 하나만 이 끄기가 좀 아쉬워서 두 개를 끄려면, 두 개를 남겨놓고 다 끄려면 이것도 layer를 또 하나씩 하나씩 on을 시켜야 되죠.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런 방식으로 했어요. 근데 이제는 LOF라는 명령어를 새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LOF라는 명령어를 쓰면요. 내가 이렇게 선택하면 선택한 것들이 다 남고 나머지는 다 없어져 버려요. 그러면 다시 LO 하면 되죠. LO. 제가 요 틀하고 요 글씨만 남겨놓겠다. LOF. 이렇게 엔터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다시 LO. 새로 생긴 명령어입니다. LOF. 요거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명령어인데요. 혹 사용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 중에 LF 대신 LOF를 쓰시는 분이 계셔요. LOF를 써야 더 좋다고 LOF를 쓰세요. 그러니까 LF를 쓰던 LOF를 쓰던 자기 능력에 따라서 쓰시면 돼요. 너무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숫자에다가 명령어를 할당을 했어요. 4번, 4 하면 너만 남고 다 나가요. 다시 다 들어와. 그러면 45예요. 4, 5, 4, 5. 그 다음에 4, 4 하면 너만 나가, 너만 나가, 너만 나가, 너만 나가, 너만 나가. 그리고 다 들어와. 45. 그 4하고 5, 4하고 5가 다 5에서 다 이루어지겠죠. 그 다음에 다시 4, 4, 4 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두 가지 layer를 빼놓고는 다 나가버려요. 다시 45. 그래서 44, 4, 4를 4로 쓰게 해주세요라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그런 분들은 my properties, my property.lsp라는 리스트의 제일 마지막에 가면 이 4가 LF라고 돼 있어요. 444가 LOF라고 돼 있어요. 요 4하고 444만 바꾸면 돼요. 예, 여기다 4, 4, 4 해주시고 요걸 4, 4 해주시면 명령어가 바뀌어 버리겠죠. 그럼 save하고 여기서 H 훈민캐드 새롭게 new HN 하시면 명령어를 읽어요. 아까 그 변경된 것을요. 그러면 4, 4번 명령어를 하면 저쪽으로 가버렸네요. 자, 다시 이쪽에 HN 하면 새로 읽죠. 그 다음에 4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었죠. 순서가 444 하게 되면 하나 찍는 것마다 하나만 남겨놓고 45. 이렇게 해서 4하고 4, 4를 쓸 것인지 444를 쓸 건지 LF를 주로 쓸 건지 LOF를 주로 쓸 건지 이 단축 명령어 선택하셔서 쓰시면 on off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